안녕하세요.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. 오늘은 제네시스 지브이칠십과 BMW 오 시리즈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은 에스유브이인데 갑자기 세단을 들고 와서 굉장히 황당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. 제가 가만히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gv70 하면 비엠더블유에서는 엑스쓰리, 엑스포가 떠오르는 것도 맞는데 실질적으로 엑스쓰리, 엑스포가 인기는 많지만 그렇게 많이 판매되는 차량은 아니란 말이에요. 그래서 비엠더블유를 대표하는 세그먼트인 오 시리즈를 비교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비교를 하게 됐고요. 그리고 댓글에도 오이삼디랑 비교해달라는 분이 계셨었어요. 근데 디젤 엔진까지 들고 오면 진짜 욕 뒤지게 먹을 것 같아서 그냥 오 시리즈만 간단하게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이 사전계약 첫날 만에 판매량이 만 대가 넘어섰다고 합니다. 그럼 이제 차가 좋든 안 좋든 상품성은 입증이 됐다고 보는 게 맞겠죠. 그리고 이 비교는 지브이칠십이나 BMW 어떤 차량을 까내리거나 올려치기 위해서 찍는 영상이 아니니까 너무 과몰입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. 과몰입하시는 형님들이 저를 엄청나게 후드러 패기 때문에 우선 제가 선택한 모델은 오 시리즈 중에서도 가장 엔트리급 모델 오이공아이 럭셔리 모델을 선택을 했습니다. 가격은 개별 소비세 인하를 적용하지 않았을 때 육천사백팔십만 원 시작이고요. 현재 십이월에는 약 팔백만 원의 프로모션을 하고 있습니다. 오 시리즈는 인기 차종이지만 항상 프로모션이 많은 차 중에 하나죠. 이렇게 프로모션가를 적용을 했을 때 금액은 오천육백팔십만 원이고요. 그리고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은 이 점 오 가솔린 모델이고요. 개별 소비세 인하를 적용하지 않았을 때 사천팔백팔십만 원 시작입니다. 그리고 이제 옵션을 오이공아이와 똑같이 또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. 우선 오이공아이에는 그냥 썬루프가 있기 때문에 지브이칠십은 파노라마 썬루프 선택을 했습니다. 둘 다 썬루프가 있다면 개방감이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가 더 우위점이 있겠죠. 그리고 오이공아이 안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지브이칠십에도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가 포함된 하이테크 패키지를 선택을 했습니다. 이렇게 세 개만 선택했을 때 가격은 오천삼백십만 원입니다. 그래서 오이공아이와 비교를 해보면 지브이칠십이 약 삼백칠십만 원이 더 저렴하고요. 그리고 이거는 개별 소비세 인하를 적용하지 않은 가격이잖아요. 만약에 내년에 개별 소비세 인하를 적용한다고 가정을 하면 백만 원 한도라고 들었거든요. 그럼 오이공아이는 백만 원이 이 금액에서 더 할인이 되고요. 지브이칠십은 구십칠만 원 정도가 더 할인이 됩니다. 확실히 엑스쓰리나 엑스포에 비해서 BMW 오이공아이는 옵션이 많이 없기 때문에 지브이칠십도 옵션 선택을 많이 하지 않아도 비슷한 스펙을 가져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모든 옵션을 언급드릴 수는 없지만 세세한 옵션들은 당연히 지브이칠십이 더 많습니다. 그리고 엔진 성능을 볼 텐데 엔진 성능은 오이공아이 럭셔리 모델은 이천 씨씨고요. 지브이칠십은 이천오백 씨씨입니다. 배기량도 차이가 나고 그리고 무엇보다 출력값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.
오이공아이는 백팔십사 마력에 이십구 점 육 토크고요. 지브이칠십은 삼백사 마력에 사십삼 토크예요. 이 정도 엔진 출력 차이면 오 시리즈 내에서 비교하면 오삼공아이나 오사공아이 정도까지 가야 되는 레벨이라서 그냥 엔진 출력을 금액으로 산출하면 천만 원 이상 차이 나는 출력이기는 해요. 확실히 엔진 가성비는 지브이칠십이 좋죠. 그리고 세부 옵션을 보면 오이공아이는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와 다코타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. 지브이칠십은 십이 점 삼 인치 쓰리디 클러스터와 인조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클러스터는 그래도 쓰리디 기능이 들어가 있는 지브이칠십이 우세하고요. 가죽 시트는 오이공아이와 비교했을 때 인조 가죽 시트니까 조금 더 떨어진다고 보는 게 맞겠죠. 이 다코타 가죽 시트는 버네스카 가죽 시트보다 한 단계 아래 가죽입니다. 천연 가죽 안에 속하고요. 그리고 지브이칠십에 들어가 있는 우위점 옵션들을 보면 실내 지문 인증 시스템이 있고요. 그리고 전체 도어 이중접합 유리 적용이 있습니다. 두 차량을 제가 모두 운행을 해본 건 아니지만 전체 도어에 이중접합 유리가 발려있기 때문에 실내 소음은 지브이칠십이 더 조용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이공아이는 아쉽게도 통풍 시트가 적용이 안 되어 있어요. 하지만 지브이칠십은 앞좌석 통풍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제가 많이 설명을 드렸었는데 launch control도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. Launch control은 출발할 때 고알피엠으로 출발을 해서 출발 속도를 상향시켜주는 기능인데 고급 기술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옵션만 종합해 봤을 때에는 확실히 오이공아이는 조금 옵션이 비기는 합니다. 그래서 BMW 엑스쓰리나 엑스포랑 비교했을 때보다 지브이칠십의 옵션이 더 좋게 나오죠. 그 다음에 세금을 볼 텐데 오이공아이는 이천 씨씨, 지브이칠십은 이천오백 씨씨이기 때문에 세금도 차이가 나고요. 오이공아이의 일 년 자동차세는 약 오십이만 원, 지브이칠십의 일 년 자동차세는 약 육십오만 원입니다. 두 차량의 자동차 세금 차이는 약 십삼만 원이고요. 자동차세는 이 년 차까지는 똑같고 삼 년 차부터는 감면이 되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세금 차이도 줄어들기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오 년치 자동차세를 합쳐보면 BMW 오이공아이는 약 이백사십사만 원의 자동차 세금을 납부하게 되고요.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은 약 삼백오만 원의 자동차 세금을 납부하게 됩니다. 계산을 해보면 지브이칠십이 오 년 동안 약 육십만 원 정도 세금을 더 내게 되고요. 그리고 취등록세는 오이공아이가 차값이 더 비싸기 때문에 이십오만 원 정도가 더 나와요. 지금 이 비용에는 자동차 탁송 및 기타 비용은 제외가 됐고요. 세금은 개인, 지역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연비를 볼 텐데 두 차량 모두 십팔 인치고요. 이륜 기준으로 봤을 때 오이공아이가 십 점 구 킬로미터, 지브이칠십이 십 점 칠 킬로미터로 영 점 이 킬로미터가 오이공아이가 더 좋습니다. 어디까지나 이 연비는 운행 상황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죠. 그래도 표기상으로는 오이공아이가 영 점 이 킬로미터가 더 좋기 때문에 기름값도 약소하게 차이가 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럼 지금까지 계산을 바탕으로 오 년 시 운영 비용을 살펴보면요. 일단 자동차 보험료는 개인에 따라서 너무 다르기 때문에 제외가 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저도 딱 계산을 해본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오이공아이가 배기량은 낮지만 차값도 비싸고 외제차기 때문에 보험료는 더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일단 gv70 구매 기준으로 쭉 살펴보면 차량 가격은 삼백칠십만 원이 더 저렴하고요. 자동차세는 육십만 원이 더 비쌉니다. 취등록세는 이십오만 원이 더 저렴하고요. 유류비는 일 년에 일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다고 가정했을 때 십칠만 원이 더 비쌉니다. 그래서 이 금액들을 합산해보면 BMW 오이공아이가 아니라 gv70을 구매했을 때 오 년간 운행을 하게 되면 차값을 포함해서 삼백십칠만 원 정도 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 만약에 보험료까지 추가하게 되면 삼백십칠만 원 이상 gv70이 저렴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. 그래도 금액 차이로만 보면 생각보다 BMW 오이공아이와 큰 차이는 아니었어요. 옵션과 엔진 성능으로 봤을 때에는 거의 모든 면에서 gv70이 앞선다고 볼 수가 있고요. 오늘은 이렇게 해서 BMW 오이공아이와 제네시스 gv70을 비교해 봤는데요. 이 비교는 그냥 비교점들을 나열해 놓고 여러분들이 보기 좋게 정리한 영상이지 어떤 차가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비교한 건 아닙니다. 그리고 자동차라는 게 누구에게나 기준이 있잖아요. 어떤 사람은 브랜드가 중요할 거고, 어떤 사람은 엔진 출력이 중요할 거고, 그리고 어떤 사람은 옵션을 신경 안 쓰는 사람도 있고 옵션을 신경 많이 쓰는 사람도 있고, 각자의 기준과 가치가 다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 나는 출력이 중요한데 쟤는 아니라고 하네, 쟤는 틀렸어, 또는 어 나는 옵션이 필요 없는데 쟤는 필요 있다고 하네, 쟤는 틀렸어, 이런 식으로 바라보지 마시고 그냥 서로의 취향을 존중해 주시기 바랍니다. 벌써부터 댓글로 피 터지게 싸울 것 같아가지고 걱정이 되는데, 어쨌든 저는 당연히 제가 욕을 먹고자 또는 여러분들이 싸우고자 이 영상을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참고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